요즘 날씨가 확 추워지면서 진짜 옷 입기 좋은 날씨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그런데 생각지도 못할 정도로 갑자기 너무 추워지는 바람에 아마 많은 분들께서 가을을 건너뛰고 이너보다는 아우터를 중점적으로 구매를 하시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얇은 아우터를 구매하시게 되면 한 달도 채 못 입고 이제 옷장 속에 보관을 해야 되는 그런 옷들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구입해두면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또 이 금액 정도에 구입을 하면 전혀 아깝지 않을 정도의 가성비 아우터들을 제가 대리쇼핑 해봤습니다. 꼭 있어야 되는 아우터들만 제가 쏙쏙 뽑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지금 아우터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 사도 후회 없는 초겨울 아우터 시작해볼까요? 제가 처음으로 구입하고 추천드리는 아우터는 바로 커스텀어클락의 에센셜 카고 포켓 크롭 블루종 자켓 블랙 색상입니다. 저는 할인가로 삼만 오천 원대에 구매한 크롭 자켓이에요. 저는 딱 이 날씨, 이 정도의 계절이 오면 가장 많이 입는 아우터가 기본적이고 깔끔하면서도 미니멀에 어울리는 그런 크롭 자켓을 굉장히 많이 입는데요. 제가 이 옷을 입고 이제 여자친구한테 이거 얼마 같아 보여? 라고 물어봤는데 십만 원이 넘는 자켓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저도 정말 수많은 옷들을 봤지만 이 정도의 원단, 이 정도의 디자인 퀄리티에 삼만 원 중반대에 구입할 수 있는 자켓으로 이게 가격이 맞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어요. 거기다가 또 삼만 원 중반대의 자켓인데 와이케이케이의 투웨이 지퍼를 또 채택을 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임 상태도 너무 깔끔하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웠던 자켓이었습니다. 딱 누구에게나 어울릴 수 있는 기본 카라 자켓, 그런 디자인의 형태를 띠고 있고 앞에 포켓 주머니 두 개 큰 거, 이걸 제외하고는 정말 기본적인 크롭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소재감 같은 경우에는 폴리와 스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아주 한겨울에 입기에는 사실 조금 얇아요. 지금 초겨울까지 입기에 딱 적당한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헤비한 코트 안에 아니면 헤비한 아우터 안에 이너로서도 활용 가능한 그런 아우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다 왔는데 이제 와이드 슬랙스와 뭔가 셋업 느낌으로 코디를 해주시면 정말 군더더기 없는 셋업 느낌의 미니멀 코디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깔끔한 데님류와 코디를 해주셔도 남친룩 느낌도 물씬 날 수 있는 자켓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너무 높은 자켓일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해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삼만 원대에 이 정도 자켓이라면 무조건적으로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자켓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구입하고 추천드리는 아우터는 바로 파르티멘토 브랜드의 쓰리엠 신슐레이트 멜톤 바시티 자켓입니다. 가격은 할인 쿠폰을 적용해서 칠만 구천 원대 구입해본 바시티 자켓이에요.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꼭 필요한 아우터들 중에 하나가 저는 바시티 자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제가 요 근래 이 키뮤어의 바시티 자켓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 그게 완전하게 품절이 됐더라고요. 재입고도 굉장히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셔서 굉장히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자켓이 있을까 하고 엄청 돌아다니던 와중에 바로 이 파르티멘토의 varsity 자켓을 제가 발견을 했는데요. 이런 뭐 숏류 아이템들 그리고 뭐 야상 그런 것들 엄청나게 잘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바로 믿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varsity 자켓도 누구나가 봤을 때도 거의 호불호 없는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varsity 자켓에서 딱 마음에 들었던 건 굉장히 크롭하게 빠져있는 이 varsity 실루엣, 트렌디함을 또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롭하게 빠져서 너무나 마음에 들었고, 파르티멘토의 아우터들 보시면 쓰리엠의 신슐레이터 소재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 varsity 자켓도 신슐레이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온적인 측면에서도 만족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겨울까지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두께감과 보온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조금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얇은 티셔츠 정도로 레이어드를 하시고 후드라든지 이너를 활용하시면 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소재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하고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아우터는 멜란지 마스터의 오버사이즈 MA-1 플라이트 자켓입니다. 저는 할인가와 쿠폰을 활용해서 사만 육천 원에 구매해본 플라이트 자켓이에요. 플라이트 자켓은 항공 점퍼를 의미하는데요. 저는 사실 원래는 이렇게 헤비한 항공 점퍼보다는 얇고 블루종 같은 약간 댄디한 느낌이 어울리는 항공 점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번 가을 날씨가 굉장히 빨리 추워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활용할 수 있는 플라이트 자켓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역시나 이 아이템도 엠에이원 항공 점퍼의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포인트라고 한다면 이 앞포켓이 절개 포인트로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또 플라이트 자켓의 시그니처죠. 이 팔 쪽 부분에 또 시그니처가 딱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옆선과 소매의 셔링 포인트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디테일적인 포인트도 조금씩 신경 쓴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굉장히 항공 점퍼치고는 저렴하지만 이런 디테일적인 부자재를 보시면 또 와이케이케이 투웨이 지퍼를 채택한 걸 보면 디테일적인 부분도 굉장히 신경을 썼다고 할 수가 있고요. 오 온스의 충전재가 들어가져 있어서 굉장히 빵빵하지만 상세 정보에 이 충전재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어떤 충전재가 들어가는지는 정확하게 확인이 어려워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의 가성비 가격이라면 웰론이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겨울에도 어울릴 정도로 헤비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날씨에는 또 얇은 이너와 함께 활용을 해주시고 겨울에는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입어주시면 겨울까지도 충분하게 입을 수 있는 자켓입니다. 가을과 겨울에 가성비로 하나쯤 있으시면 굉장히 범용성 넓게 쓰실 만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제가 네 번째로 구입하고 추천드리는 아우터는 바로 파르티멘토 브랜드의 벨트인 플레인 블루종 브라운 색상입니다. 가격은 할인가를 적용받아서 사만 구천 원대에 구입해본 자켓이에요. 제가 위에 구매했던 세 가지 아이템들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아이템들을 구매를 했다면, 제가 네 번째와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린 아우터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자켓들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 파르티멘토의 자켓도 색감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게끔 브라운 색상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지금 옆부분을 보시면 입술 포켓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져 있는 포인트가 있고, 웬만하면 찾아보기 힘든 디테일이죠. 바로 이 밑단에 belted로 포인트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그냥 봤을 때는 정말 군더더기 없는 미니멀한 자켓이지만 포인트가 또 확실한 자켓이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 있는 자켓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고밀도 코튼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어, 실제로 보시면 조금 독특해요. 뭔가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코튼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한겨울까지는 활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만한 두께감이고요. 가을에는 원탑으로 미니멀한 느낌을 줄 수 있고 겨울에는 이너로도 활용할 수 있게끔 일부러 미디움 사이즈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저처럼 겨울까지 이너로 활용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치수 작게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또 역시나 브라운 tone on tone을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날씨에는 크림 팬츠와 이렇게 계절감이 물씬 느껴지는 코디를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데님류와 코디하셔도 남친룩 느낌을 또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범용성 또한 높은 자켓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겨울에는 이 헤비 코트들과 함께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주셔도 이너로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구매 후에 굉장히 많이 입을 것 같은 자켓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구입해보고 추천드리는 아우터는 아이러니 포르노 화이트라인의 솔리드 스탠다드 스웨이드 자켓 카키 색상입니다. 가격은 할인 쿠폰을 적용해서 육만 이천 원대에 구입해본 스웨이드 자켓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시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게 저는 이 스웨이드 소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맘때 이런 스웨이드 자켓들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가성비로 조금 괜찮은 자켓들 없을까 막 돌아다니다가 발견했던 자켓입니다. 사실 이 브랜드는 brand name이 너무 강렬해서 제가 잊혀지지가 않는 그런 브랜드예요. 그리고 몇 가지의 제품들을 제가 접해봤는데 잘 맞는 브랜드 같아서 이번엔 한번 스웨이드 자켓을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원래 스웨이드 자켓은 가격대가 높은 편인데 육만 원대 스웨이드 자켓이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낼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랬고, 딱 제가 원하는 실루엣으로 툭 떨어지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스웨이드 자켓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조금 작아 보이죠? 이렇게 약간 라이더 형식으로 만들어진 스웨이드 자켓들의 특징이에요. 뭔가 몸을 감싸주는 느낌이 드는, 오히려 이런 미니멀한 스웨이드 자켓들 같은 경우에는 타이트하게 입어주시는 것도 그만의 매력이 있습니다. 카키 색상과 블랙이 딱 만나면은 굉장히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겨울과 가을에는 이렇게 카키와 블랙 컬러를 한번 조합해 보시는 것도 저는 한번 추천드려요. 이너 검정색 입어주시고 그리고 깔끔한 슬랙스 입어주시고 그냥 스웨이드 하나만 딱 걸쳐주셔도 댄디한 스타일이 딱 만들어집니다. 데님류와 코디를 하셔도 이 스웨이드류가 주는 계절감이 딱 느껴지는 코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범용성 면에서도 저는 나쁘지 않은 자켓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아우터를 한번 제가 대리 쇼핑을 해봤는데요. 이번 겨울은 저희가 생각했던 것처럼 굉장히 빨리 오고 길어질 것 같기 때문에 좀 얇은 아우터, 초가을에 어울리는 아우터에는 너무 많은 금액을 쓰지 않는 거를 저는 조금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런 가성비 아우터들만 있으셔도 이번 가을은 충분하게 잘 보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빨리 대리 쇼핑으로 다양한 아이템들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패션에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